안녕하세요. 수입차 정비교육과 정비소 진단 서포트를 하고 있는 프라이스입니다. 자, 오늘도 보여드릴 차량은 저희 대구협력점 청아람카에 입고된 차량이고요. MINI 차량 알 오십육 차량입니다. 컨버터블이죠? 오픈카입니다. 컨버터블이고, 자, 가다가 차가 서서 입고됐어요. 자, 시동도 안 걸리고 입고됐는데 이거 어떻게 수리되는지, 무슨 고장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입고돼서 진단을 시행했더니 연료가 안 올라오네요. 뭐 차량이 이제 연식도 있고 하니까 뭐 고장날 때쯤 된 건 알고 있는데, 그래도 연료펌프 잘 고장나는 부분은 아니죠. 그런데 이 차량 연료펌프 고장났습니다. 자, 연료펌프 고장을 확인하고 이제 연료펌프 교환을 진행해야겠죠. 연료펌프 교환을 진행하는데, 자, 연료펌프를 교환하는 방법. 자, 웬만한 차량들은 다 뒤에 시트 밑에 있습니다. 뒤에 시트 밑에 있는데 이 차량 말씀드렸다시피 컨버터블 차량이에요. 컨버터블 오픈카 차량 뒷자리들 뭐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엄청 협소하지요. 엄청 협소합니다. 그 부분에 들어가서 그 쭈그리고 앉아서 그거를 교환하느니 연료 펌프를 내려서 정비하는 걸로. 내리는 것도 자, 보시면 이렇게 반도 두 개 있지요. 이렇게 반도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배선 좀 정리하고 반도 두 개 정리하면 탱크 바로 내려오니까요. 굳이 쭈그리고 앉아서 뒷자리에서 교환하는 것보다 연료 펌프를 내려서 정비하는 걸로 이렇게 결정합니다. 자, 보시면 요로해서 탈거 결정을 한 거예요. 이 반도 한쪽은 클립으로 걸려 있고 한쪽은 볼트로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연료 탱크로 들어가는 라인 몇 개 정리하고 머플러 빼내면 밑으로 바로 내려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연료 펌프 탈거가 결정됩니다. 자, 연료, 연료 탱크를 탈거하면 요 위에 자리 있죠? 자, 실내랑 연결되는 요 자리입니다. 물론 이 부분으로 펌프도 교환하고 필터도 교환할 수 있어요. 그런데 말씀드렸지만 차라도 크면 에스유브이 같으면 안에 들어가서 하죠. 엄청 작고 그러기 때문에 이 차량은 자, 탱크를 탈거해서, 탱크 탈거도 그다지 어려운 작업이 아니기 때문에 탱크를 탈거해서 작업이 진행됩니다. 자, 탱크를 내려놓은 탱크입니다. 이쪽이 펌프, fuel 펌프. 자, 이쪽이 fuel 필터. 자, 여기까지 내렸는데 펌프가 망가진 건 맞아요. 펌프가 망가진 건 맞는데, 자, 연료 탱크까지 이렇게 내려서 작업하면, 작업하면서, 자, 휘발유 차량 연료 필터 아마 고객님들 거의 다 교환해 보신 적 없으실 거예요. 그렇죠? 디젤 차량은 뭐 겨울이 되면 파라핀을 첨가하고 이러기 때문에 수분도 유입되고 이러기 때문에 뭐 봄, 가을로 교환해야 돼요 이렇게들 말씀 많이 하시는데, 휘발유 차량 거의 교환 안 하시죠? 자, 그렇다고 여기까지 탱크를 내려놓고 필터를 교환 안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펌프하고 필터하고 두 개 교환 들어갑니다. 자, 일단 펌프를 먼저 탈거했어요. 이게 펌프를 탈거한 거고, 안쪽에 보시면 자, 좌우로 연결되는 좌우로 연결되는 파이프를 뽑아서 펌프를 드러내는 거예요. 자, 펌프를 드러냅니다. 자, 드러내면 얘가 구품, 얘가 신품. 뭐 많이 고장이 안 나는 부품이긴 한데 그래도 연식이 있으니까 고장이 나네요. 자, 정품 펌프 가격이 어마어마하죠. 백만 원 돈 넘어갑니다. 뭐 비엠더블유도 펌프 정품 쓴다 그러면 싼 거는 육칠십만 원부터 시작해서 비싼 거는 백만 원 넘어가는 것들도 있어요. 뭐 차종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그래서 정품은 거의들 못 쓰시고 애프터마켓으로 작업하세요. 이 MINI 차량 같은 경우, 자, 이거 고장 많이 나는 차량이죠. 자, MINI 차량 엔진 쪽도 고장이 많고 전지, 전기 장비 쪽도 고장이 많고 하체도 덜덜거리는 차량 많고 돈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그런데 요번엔 연료펌프까지 고장났어요. 그래서 연료펌프 교환하고, 자, 이제 필터 교환해야겠죠. 반대쪽을 열면 이 필터 하우징 안에, 이 필터 하우징이에요. 하우징 안에 이 필터가 들어있습니다. 필터가. 이건 연료펌프 교환해야 교환하는 거죠. 연료펌프 교환하고 이쪽을 뜯어야 교환하는 거예요. 이걸 미리 뜯어서 교환하시는 분은, 때맞춰 교, 교환하시는 분은 안 계실 거예요. 디젤차가 아니기 때문에 휘발유차는 필터가 막히는 일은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요. 국내 정유사들이 워낙 그 기름을, 휘발유를 잘 뽑아내기 때문에 찌꺼기가 있다거나 이런 경우들이 거의 없죠. 휘발유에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색깔이 변하기는 하지만, 원래 이게, 이게 신품이죠. 이게 신품입니다. 색깔이 이렇게 변하기는 하지만 필터가 막혀서 기름이 안 올라오고 이런 경우는 본 적이 없으실 거예요. 자, 디젤 같은 경우는 수분이 차고 파라핀이 쌓이고 이러니까 교환하는 건데, 휘발유는 그럴 일이 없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색이 변한 것은 있을 수 있지만 필터가 망가지는 경우는, 필터가 막히는 경우는 거의 없다. 그러나 여기까지 탈거했는데 이 필터를 교환을 안 하고 넘어갈 수는 없다. 그래서 필터를 교환을 합니다. 자, 오일 필터 렌치로 꽉 잡고 필터를 잡아 뽑은 거예요. 필터 잡아 뽑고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 잡아 뽑고 신품 필터 껴주시면 돼요. 껴주고 장착하면 그게 작업 끝난 겁니다. 자, 그리고 연료탱크 장착, 연료탱크 장착하고 머플러 달고 커넥터 다 꼽아주고, 자, 여기 반도로 잡혀있는 부분 다시 다 잡아주고. 자, 이게 일반적인 차량은 실내에서 하는데 MINI 차량이라 밖에서 한 거예요. 밖에서 한 거고, 뭐 정비사가 등치가 크면 안에 들어가기도 뭐한 차가 미니죠. 미니입니다. 아니, 실내도 굉장히 좁고 그래서 밖에서 작업한 거고요. 뭐 실내에서 작업하면 요거보다는 그래도 조금 손이 덜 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컨버터블 차량이 뒷자리가 협소하고, 그리고 컨버터블 차량들이 뒤에 시트를 뜯어내는 게 일반적인, 자, 일반적인 그냥 top 차량보다, steel top 차량보다 훨씬 더 힘들어요. 그래서 밑으로 드러낸 거고요. 일반적으로 MINI 차량 그러면 실내에서 작업하시는 게 맞습니다. 실내에서 작업하시는 게 맞고, 자, 국내에 들어와 있는 수입차든 국산차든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자, 실내에서 펌프 전부 다 교환하게 돼 있어요. 차량이 처음부터 제조 시부터 뒷자리 의자 밑에 구멍을 뚫어 구멍을 내놓는다거나 아니면 에스유브이 차량들 같은 경우는 트렁크 바닥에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트렁크 바닥에, 기름통이 뒤에 있는 차량은 트렁크 바닥에 있을 수 있죠. 그런 차, 그렇게 정비가 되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작업 안 하셔도 돼요. MINI 컨버터블 차량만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됩니다. 자, 아직도 미니는 구형 차량들 이렇게 알 오십육 같은 차량 가지고 계신 분들 많은데 은근히 돈 많이 들어갑니다. 고장도 많고요. 엔진 쪽에 체인 가이드도 부러지고 덜덜거리기도 하고 이 고장 저 고장 많죠. 작은 차, 큰, 큰 돈 많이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그래도 관리 잘 하시고 오래 타시기 바랍니다. 자, 이 작업은 저희 청아랑카 부분 정비 대구협력점에서 작업됐고요. 대구분들 수입차 정비 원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